아, 죽었어.
가고 있어. 아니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아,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물을 맛으로 먹냐?
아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내가 진짜 여기 문, 문 열고 나가면 있어.
알았어. 총 들고 있어, 그 새끼.
어이.
기절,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죽였어? 집안에 있다, 집안에. 내가 있는 곳 집안에.
어. 죽였어, 죽였어. 됐어. 다 죽였어, 다 죽였어.
죽였어?
나와, 나와. 우리에게 나오너라.
다 죽였다고?
다... 아니야, 아니야.
않겠지?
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요. 와, 빠꾸!
어, 앞에!
안돼, 뒤졌다. 큰일 났다. 야, 잠깐만, 잠깐만.
죽었어?
아니, 아니. 곧 죽겠어.
뒤지.
와메, 와메. 아, 아, 니마.
아니, 이거 어떡해!
아, 아, shit the fuck.
이거 어떡해!
아, 빌어, 빌어. Hey, hey, sorry, 빌어, 빌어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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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아, 이거, 아니, 이거, 뭐, 본인, 본인 말 일어나라고 하더니, 야, 도와줄게, 도와줄게.
아, 망했어. 살려줘. 야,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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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엎드려, 엎드려.
뭐야? 어디 있었어?
어디야?
나 여기 있어, 나 여기 있어.
앞에 정면에 이거 지금 언니 일로 와, 일로 와. 내가 있는 곳, 내가 있는 곳.
오케이, 오케이. 저 타워에서 맞은 거 아니야? 어디서 맞았어?
그럴 수도. 아, 씨발!
봐봐, 거기야, 거기야. 야, 야, 씨, 올라왔다, 올라왔어. 이 새끼 어떻게 알았어?
아, 뭐야. 이거 어떻게 알았대? 어, 우리 너무 대놓고 있었나?
어떻게 알았어? 봐봐, 여기 밑에.
가 방향도 모르는데 이어폰 뭐 하러 꽂으셨어요?
어, 방불을 안 해도 우리가 원래 힘들기 때문에 이거는 거기로 가자, 거기.
기다려봐.
다른데.
하하하.
이어폰을 반대로 꼈네.
하하하.
이어폰을 반대로 꼈어.
나가, 지금?
어, 어쩐지 오른쪽 왼쪽 구분이 잘 안 되더라.
방풀 클라스 디귿 디귿 해 중국에서 저격했네.
됐어. 이제 끝났어.
나도 반대로 꼈어.
이어폰을,
나도, 나도 반대로 꼈어. 으쩐지. 으쩐지. 없는디?
자, 또 베린이를 위해서 내가 하나 알려줄게. 움프. 우리처럼, 아니, 우리가 아니라 약간, 야, 저 새끼 안에 있다.
응.
도망가라, 도망가라. 아이고, 진짜. 나도 써먹어야겠다.
그냥 가가지고, 어, 오빠야, 오늘 밥 사주이소.
오빠야, 밥 사주이소. 야, 지린다. 어, 야, 그럼 밥 사주니?
이런, 난리나.
그럼 밥 사줘. 그러면? 안 사주는 거 아니야? 죽방 날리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바로 사주지.
음, 그래.
위.
써먹어야겠다. 써먹어야겠다. 야, 우리 채팅방에서 그거 아니래.
위, 위.
계속. 그건 좀 아니래. 신봉선 아니냐고 자꾸 그러는데? <laughs> 이거 확실한 거야, 이거?
누가 그래서 방금 누구야? 누가 신봉선 소리를 내었는가?
누가 신봉선 소리를 내었어?
누가 그랬어?